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요소별 원가 계산이다 라고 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요소별 원가 계산을 하실 건데, 요소별 원가 계산을 하실 건데, 우리는 원래 재무회계가 계정 과목이 많을까요? 원가회계가 계정 과목이 많을까요? 원가회계가 더 많아요. 왜냐면 네, 원재료라는 계정 과목도 추가로 써야 되고, 네, 재공품이라는 계정 과목도 써야 되고, 그래서 계정 과목에, 왜냐면 제조기업은 만들기만 하는 게 아니라 만들어서 뭐 해야 돼요? 팔아야죠. 그럼 우리가 판다라는 개념은 재무회계가 다 판다라는 개념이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거기에 만드는 과정이 더 추가가 되는 거기 때문에 계정 과목 수도 훨씬 많고 처리하는 방식이 훨씬 더 복잡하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낙서식으로 먼저 잠깐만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계정 과목이 엄청 많아요. 제가 이거 뭐 그리는 건지 아시나요? 네, T자 계정, 총계정 원장이에요. 총계정 원장. 뭐 엄청 많이 있어요. 엄청 많이 있는데 쉽게 얘기해서 편의점이 재고 원장을 보통 한 1,000개에서 3,000개 정도 쓴대요. 네, 무슨 얘기냐면 판매하는 품목이 1,000개에서 3,000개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 안에 판매하는 품목이. 그럼 우리 회사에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재료가 예를 들어서 1,000가지다. 그러면 이 재료에 대한 원장만 1,000가지가 있어야 되죠. 쉽게 얘기하면. 누가 A 제품 생산하는데 재료 몇 개 갖다 썼고요. 이거 다 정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야 원가 계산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 계정의 수는 엄청 많아질 수도 있고, 아, 야, 우리 회사는 그런 것까지는 하지 말자. 그냥 재료비라 하자, 그냥. 묶어서 계산할 수도 있고. 이거 다 회사 마음이니까. 그래서 일정 부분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재료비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또 일정 부분을 노무비라 해요. 노무비 인건비인데, 선생님 인건비가 뭐 나눠져요? 나눠져요. 임금이 있고, 일단 생산직 근로자한테 주는 임금이 있고, 그 다음에 아르바이트생이라든지 일용직을 쓰게 되면 뭐라 했어요? 잡급이라 했죠. 잡급. 그쵸? 그 외에 수당도 있고 상여금도 있고 퇴직급여도 있고 이런 것들을 다 묶어서 노무비.
아시겠죠? 그 다음에 재료비랑 노무비를 제외한 나머지 공장에서 쓰는 모든 것들, 그러니까 월세, 수도요금, 전기요금, 뭐 복리후생비 다 묶어서 제조경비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이제 제가 아까 공장 그려드렸죠. 공장. 그 공장에는 재료는 앞에 창고에서 갖다 쓰는데 그 다음에 노무비랑 제조경비를 갖다 집어넣어줘야 공장에서 제품이 생산이 된다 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 원가 요소별로 계산을 했으면 그 다음에 얘네들을 어디로 보내냐면 재공품이라는 계정으로 집계를 해요. 재공품이라는 계정에. 그런데 우리가 직접비가 있고 간접비가 있다 그랬죠. 원가에 얘네들 세 가지의 원가를 분류를 하면 직접비가 있고 간접비가 있어요. 이건 먼저 우선 구분을 하는 거예요. 우선적으로. 왜냐하면 직접비는 줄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간접비를 가지고 다시 또 한 번 계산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공장의 간접비는 제조 간접비라는 계정으로 다시 집계를 해요. 그럼 무슨 얘기냐? 자, 직접비는 재공품 계정으로 다 왔어요. 그래서 여기에 재료비가 오고 노무비가 오고 직접 제조경비가 많이 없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간접비는 간접재료비, 간접노무비, 간접제조경비가 원가 요소에서 온 거예요. 자, 원래는 각 계정별로 원가들을 집계를 다 해야 되겠죠? 다 집계된 걸 묶어서 너네들은 재료비야. 그 중에 직접비가 얼마야? 간접비가 얼마야? 노무비에 직접비가 얼마야? 간접비가 얼마야? 경비도 직접 제조경비가 얼마, 간접 제조경비가 얼마 이렇게 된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그럼 이제 간접비가 다 모였죠. 간접비가 모였으니까 간접비는 다시 재공품으로 또 보내요. 그래야 어차피 제품을 생산을 할 거니까. 그래서 제조 간접비를 다시 또 가지고 와요. 이 얘기는 뭐냐? 결국 여기 있는 게 여기로 다 온 거죠. 맞나요? 네, 여기로 간 건 우리 회사의 간접비가 얼마냐라고 계산을 할 거고, 이따가 이제 오늘은 아니겠지만 내일 얘에서 얘한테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이 중간에 하나를 들렸다 가요. 다시 계산을 한번 해보고 부문별 원가 계산이라는 걸 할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얘에서 다시 계정을 또 나눠요. 부문별로. 그래서 원가 집계를 다시 한번 해보고 그리고 다시 재공품으로 보내요. 그럼 이제 재공품에서는 뭐가 나와요? 이제 완성품이 나오겠죠. 어디로 보내요? 제품이라는 마지막 창고로 이렇게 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원가의 흐름은 여기까지. 그러면 제품 마지막 창고에서 제품 계정에서 빠져나가는 걸 뭐라 해요? 매출 원가라고 하는 거예요. 매출 원가.
이해가 되시나요? 원래 계정의 흐름은 이렇게 가도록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가도록 돼 있고 여기까지가 원가회계고, 여기까지가 원가회계고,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부분은 이제 다시 재무회계로 가서 이제 여기에 이제 다시 이런 계정들이 또 와야 되겠죠. 왜냐면 급여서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직원들 월급 줘야 되니까. 뭐 그 다음에 각종 판매비와 관리비, 영업의 수익, 영업의 비용, 얘네들 계정 과목들이 다 오는 거예요. 다 와서 당기순 손익까지 계산을 하게 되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이렇게가 흐름인데 여기에 있는 이 많은 계정은 제가 원재료라는 계정 하나만 끄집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재공품은 재공품 하나만, 제품 하나만, 이렇게 세 개는 제가 재고자산이기 때문에 계정을 그려드릴 거예요. 세 가지가 우리 재고자산이니까. 그리고 나머지 계정 과목들은 답 찾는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답 찾는 방법만. 예, 그래서 지워도 되죠? 찍어두셨다가 지울까요? 이제 다시 또 써드릴 거예요. 그렇게 많이 원래는 계정 과목 수가 엄청 많은데 걔네들을 크게 몇 가지로 일단 분류했다? 세 가지로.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로 분류를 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분류를 하는데 직접비와 간접비로 구분을 하고, 직접비는 어디로 간다? 재공품. 간접비는 제조간접비로 집계를 한다. 그리고 제조간접비는 다시 어디로? 재공품으로 대체를 해주고, 그럼 재공품의 모든 원가가 다시 다 온 거죠? 모든 원가가 다 온 것을 이제 완성을 시켜야 되니까 제품으로 넘어간다. 이게 원가, 공장 돌아가는 흐름이에요, 그냥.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럼 이제 계정 과목을, 그래서 요소별 원가 계산에서는 일단은 우리가 계정의 흐름을 일단 이해하셔야 되니까, 첫 번째는 우리가 원재료. 책에 있어요. 위에 꼭대기에 그림이 있죠? 재공품, 그리고 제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고, 원재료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계정은 그냥 T자 계정 하나로 제가 묶어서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자, 원재료가 제가 아까 공장 그림 중에 첫 번째 있던 1창고예요. 1창고. 그리고 그러면 창고에서 물건이 어디로 가요? 재공품, 얘가 바로 공장이에요.
공장으로. 그러면 이제 공장에서는 여기에 추가로 원재료뿐만 아니라 노무비, 경비까지도 모두 다 투입이 되겠죠? 그리고 완성을 시키면 완성품은 어디로 가요? 제품으로. 얘는 두 번째 있었던 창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세 가지 모두 다 재고자산이니까 쓰다가 남으면 버려요? 어떻게 해야 돼요? 다음 달에 다시 또 써야 되겠죠? 재료 쓰다가 남으면 다음 달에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세 가지가 모두 다 재고자산이기 때문에 뭐랑 뭐가 존재해요? 기초와 기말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기초재공품, 기말재공품, 기초제품, 기말제품. 무슨 말인지 이해는 되시죠? 네? 자, 그러면 원재료는 세 가지 모두 다 자산이라 그랬어요. 그죠? 원재료는 첫 번째 있는 창고라 그랬는데 창고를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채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외부에서 사다가 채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맞죠? 그래서 원재료는 차변에 뭐가 들어가요? 매입이 들어가요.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우리 재고자산에서 매출원가 이렇게 하지 않았나요? 그렇죠? 그래서 그 매출원가 T자 계정이 얘, 얘, 얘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원재료 계정을 마감을 해볼게요. 원재료 계정을 마감을 하면 처음에 있었던 거, 내가 사왔던 거 더해서 기말 남아있는 거를 뺐어요. 그럼 나머지는 공장으로 넘겼다는 얘기가 되겠죠. 맞나요? 그래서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원재료 소비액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공장에서 소비가 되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재료비뿐만 아니라 노무비, 제조 경비도, 제조 간접비까지도 재공품 계정으로 다 집계가 돼야 된다 그랬죠. 그렇죠? 집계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그러면 여기에 뭐가 오냐면 재료비가 오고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그리고 제조 간접비가 오면 되겠죠. 그럼 모든 원가가 다 온 거라 그랬죠. 맞나요? 우리 공장에서 쓴 모든 원가가 다 왔어요. 그래서 얘네들 셋을 묶어서 뭐라고 부르냐면 당기 총제조 원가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제 이해를 조금 하셔야지 돼요. 여기에 있는 금액은 아까 10개 분이라 그랬어요? 8개 분이라 그랬어요?
8개 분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얘네들 우리가 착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무조건 완성된 수량만큼의 금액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기 총제조 원가라는 말이 있고, 우리가 이제 완성을 시켜야죠. 이제 이 돈을 들였으니까 완성시킨 건 어디로 넘겼어요? 제품. 그래서 여기다가 제품이라고 쓰면 돼요. 제품이라고 쓰면 되는데 얘의 명칭이 이제 당기 제품 제조 원가라고 불러요. 당기 제품 제조 원가라 부르고 쓸 때는 제품이라고 그냥 쓰는 거예요. 쓸 때는 뭐라고 써야 된다? 제품이라. 그러니까 당기 총제조 원가라는 표현과 당기 제품 제조 원가라는 표현이 조금 다른 표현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당기 총제조 원가라는 얘기는 우리 공장에 이번 달에 전체 투입된 돈, 투입된 금액을 얘기를 하는 거고, 당기 제품 제조 원가는 그 중에서 완성된 금액. 이해가 되셨나요? 양쪽의 합은 무조건 서로 같아요. 무조건 서로 같고. 그러면 당기 제품 제조 원가가 그대로 어떻게 돼요? 재공품 계정으로 넘어오겠죠? 그쵸? 얘가 그대로 여기로, 여기에서 있는 금액이 그대로 여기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재료비 그대로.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그대로 넘어오면 이제 제품 계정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밖으로 빠져나가야 되죠? 그쵸? 그러니까 아, 여기도 글자를 써드릴게요. 그냥 파란 색깔로 글자를 써드릴게요. 여기에 뭐가 와야 된다고요? 당기 제품 제조 원가가 들어와요. 당기 제품 제조 원가가 들어오게 되고, 그러면 기초 제품 재고액에 당기 제품 제조 원가 더해서 기말 제품 재고액을 빼주시면 이제 뭐가 나오는 거예요? 네, 매출 원가가 나와요. 우리가 재고자산 할 때 상기업은 매출원가를 계산하면 기초 상품 재고액 플러스 순매입액 마이너스 기말 상품 재고액을 하면 매출원가가 나왔죠. 그렇죠? 그렇게 계산을 했었고, 제조기업에서는 기초 제품 재고액 플러스 당기 제품 제조원가 마이너스 기말 제품 재고액을 해주셔야 매출원가가 나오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아시겠죠? 얘는 실기하면서도 또 나와요. 실기하면서도 또 나오니까 실기에서 또 설명을 또 드릴게요. 나머지 여기에 있는 얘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계정 과목이 엄청 많다 그랬잖아요. 엄청 많은데 예를 들자면 이제 이런 경우에가 있어요. 수선비라고 하는 계정 과목이 있어요.
저희 회사가 예를 들어서 청바지 공장을 하는데 우리 회사에서 제품을 생산해서 내다 팔면 자꾸 물이 빠진대요. 그래서 앞에 세탁소를 하나 잡아놓고 우리 회사에서 생산하는 거 너네들이 세탁 좀 한번 1차 세탁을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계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저희 회사 보통 한 1000벌 정도 생산해요. 한 달에. 그냥 1000벌 정도 생산하고 한 벌당 1000원씩 해서 매월 100만 원씩 드릴게요. 수량 계산은 따로 하시지요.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이번 달에 800벌을 생산했어요. 저는 돈을 얼마 지급해줘야 돼요? 상대방에게? 100만 원 줘야죠. 우리 매월 100만 원 주기로 했잖아요. 그쵸? 대신에 우리는 몇 개가 세이브 돼 있어요? 200벌이 세이브가 돼 있는 상황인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다음 달에 1300벌을 갖다 줬어요. 돈 얼마 지급해요? 100만 원. 이제 마이너스 100벌이 됐죠. 왜냐면 200벌 세이브돼서 있었으니까. 그쵸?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면 200벌이 세이브가 돼 있을 상황이면 그때는 내가 권리를 가지고 있는 자산의 개념이 되죠. 맞나요? 그런데 마이너스 100벌이 돼버리면 내가 이제 돈을 갚아줘야 할 부채가 돼버리죠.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계정 과목이 자산 개념이 됐다가 부채 개념이 됐다가 이게 막 바뀌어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무조건 차변, 뭐 임금 같은 경우는 정해져 있겠죠. 우리가 월급을 선급하는 경우는 없으니까 거의 뭐 마감 끝나고 다음 달 10일입니다. 그러면 마감했는데 20일치에 월급을 지급하지 않은 상태로 장부를 마감해야 되는 거죠. 다음 달 10일이 월급날이면. 그렇죠? 이번 달 월급을 다음 달에 주는 거니까. 그래서 원가 마감할 걔는 무조건 부채의 성격을 띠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가 계산의 모든 계정 과목들은 자산 부채의 성격을 띠고 있는데 원재료나 노무비, 재료비나 노무비는 그냥 자산이에요. 근데 재료비는. 근데 노무비는 부채의 성격을 띠고 있어요. 왜냐하면 미지급이 계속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해가 되시나요? 그리고 나머지 경비들은 선급도 있다가 미지급도 있다가 이런 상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바뀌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지는 글자를 제대로 갖다 집어넣어야 이번 달에 소비액이 나오는 거니까 이번 달에 소비액은 말 그대로 얘 생산한 것만큼 이게 소비액인 거잖아요. 그쵸? 이번 달에 갖다 준 것만큼 이 소비액인데 이 소비액을 돈으로 계산을 해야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암기할게요.
이렇게 하면 양쪽의 합이 똑같으면 맞습니다. 어떤 건 이렇게 두 개가 안 나올 때도 있고, 그래서 전기 이월과 차기 이월이 한쪽 변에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얘는. 그러니까 전월에는 선급이었고 이번 달에는 미지급이고, 그쵸? 그래서 전월 여기에서 전선, 전미, 당미, 당선, 지급, 소비 이렇게 외우시고 암기는. 그래서 전월 선급액이다 라는 얘기고 전월 미지급액이다 라는 얘기예요. 당월 미지급액이고 당월 선급액이고 그리고 지급액, 소비액 이렇게 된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면 우리가 800벌 했을 때 전월 선급, 이 전월이 없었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됐어요? 100만 원을 지급을 했고 그 다음에 이번 달에 20만 원만큼의 선급액이 남아있는 상태죠. 20만 원만큼의 선급액이 남아있는 상태. 그래서 이번 달의 소비액은 얼마이다? 80만 원이다. 이렇게 찾아낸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달이 됐을 때 그 다음 달은 전월 선급액이죠, 얘가. 그쵸? 전월 선급액으로 넘어오니까 차변으로 넘어와요. 이번 달에 지급액은 똑같이 100만 원 지급했고, 그런데 이번 달에 10만 원만큼 미지급한 상태죠. 그래서 10만 원만큼 미지급, 당월 미지급. 그러니까 이번 달의 소비액은 130만 원입니다. 1300벌 130만 원 맞잖아요. 그죠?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달에 소비액을 정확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는 선급, 미지급을 마음대로 막 바꿔서 쓰실 수 있으셔야지 돼요. 그래서 그냥 아예 틀로 그냥 전선전미, 당미, 당선, 지급, 소비 그냥 외워두시고 이 소비액들을 우리가 이 소비액을 정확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전월에서 넘어온 거, 당월에 지급한 거, 당월에 미지급한 거 얘네들을 그냥 갖다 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는 조금 되셨습니까? 이거 이제 문제 푸시다 보면 이 숫자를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야 될 경우의 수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문제를 풀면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